자, Acrobat에서는 다양한 주석 도구를 사용해서 PDF에 주석을 추가하거나 검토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사람의 문서 검토와 교정 작업을 동시에 실시할 수 있는 공유 검토를 이용하면 종이 기반의 검토에 비해서 다각적인 측면에서 효율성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이때 Acrobat을 사용한 검토에는 몇 가지 방법이 있지만 검토에 참여하는 인원과 환경에 따라서 구분하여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일단 주석 도구만 사용해서 검토를 하실 수도 있고요. 주석 도구만 사용하는 방법은 담당자가 한 명이거나 기한이 설정되지 않은 경우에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메일을 통해서 검토를 활용하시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메일을 통해서 PDF로 각각 검토자에게 메일을 배포를 하고 이 게시자가 그 데이터에 주석 데이터만 취합해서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공유 검토 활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서로의 주석을 확인하고 팀 전원이 의견을 공유할 수 있도록 사용하는 공유 검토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유 검토 방법이라는 거는 진행하는 원리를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공유 서버 또는 온라인 서비스 주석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하나 필요하고요. 게시자는 이곳에 PDF 문서를 올려서 여러 사용자들에게 그 PDF 문서의 위치를 알려주고, 이때 Acrobat이나 Adobe Reader를 사용해서 PDF는 의견을 달거나 주석을 달아서 이 주석 데이터들이 이 서버로 저장되고 이 서버에 저장된 내용들은 같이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공유 검토하는 설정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유 검토를 시작하는 방법은 주석에 패널을 엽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주석 도구를 사용하시거나 그리기 마크업을 사용하실 수 있는데 이때 검토라는 탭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공유 검토용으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됩니다. 자, 이때 어도비 온라인 서버를 통해서 자동으로 주석을 다운로드 하거나 추적하실 수도 있고요. 자체 내부 서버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수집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는 어도비 온라인 서버를 통해서 자동으로 주석 다운로드 및 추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하고 어도비 아이디를 입력하신 후 로그인 하시게 되면 adobeacrobat.com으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넣을게요.
자, 이때 온라인 서비스와 통신하고 있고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다면 이 현재의 문서를 어도비 온라인 서비스에 업데이트를 하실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저는 게시자가 되는 거고, 자, 이 게시자는 여러 사람과 다수의 사람들에게 이메일로 우리가 공유 검토할 문서가 있다라고 알려줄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알려줄 수가 있고 최종 검토 기한도 설정을 하셔서 2013년 3월 25일 12시에 마감하는 걸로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일을 받는 사람들은 이 문서에 언제든지 의견을 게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내기를 이용해서 공유 검토용으로 어도비 서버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도비 서버에 문서가 게재가 되고 나면 문서가 검토자에게 배포가 되었고 어도비 온라인 서비스 및 로컬 하드 드라이브에 저장된 상태에서 주석을 게시하거나 새로운 주석이 있는지 언제든지 서버를 확인하실 수 있는 상태로 됩니다.